이번에 새로 뽑은 new 캐릭터가 악마에 아주 특화되어 있다 그랬지? 그러므로 오늘은 악마로 가도록 하죠. 악마 소환소년 사토루, 얘가 완전 악마에 좋대. 악마 계약의 대가인 어둠의 마음을 정의감으로 억누르다. 반드시 악마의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원거리 범위 공격 뭐 이렇다는 거야? 이렇게 가야지. 아, speed up까지 써야지. 가자! 뛰어오는 악마님. 뭐야? 캐릭터 왜 이래? 오, 돌아갈 수 있다. 고방도 없고 왜 이래? 내가 좋아하는 캉캉. 민영은 다 깬 거 아직도 못 깨신 플레리노님. 진짜? 이거 다 깼어? 야, 역시 걔는 빠르다. <laughs> 근데 얘들아, 나를 밍모랑 비교하면 안 돼. 밍모는 게임을 잘하잖아. 보내요! 새 캐릭! 뛰어간다. 어, 되게 상콤하다. 아, 쟤 먼저 보낼걸. 뭐야, 얼굴 커지는 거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쟤가 쟤야? 헐, 핵신기해. 약간 펭수 느낌스? 헐. 이따가 다시 자세히 봐야 되겠다. 와, 신기하다. 와, 신기한 캐릭터네. 풍선 인형이 나와서 공격을 하잖아. <laughs> 벨리댄스 악마 본능. <laughs> 무슨 말이야? 그게 이거라는 거야? 악마 연구가 있으시면 넣으시고. 맞다, 나 악마 연구가 있어. 있지 있지, 사악한 악마 연구가. 벨리댄스 삼진 재료에 무지개 씨앗 필요함. 아, 벨리댄스 본능을 하면은 악마 공격을 무시한다고? 그거 괜찮네. 그럼 다음 악마성으로 가보도록. 이탈리아로 갑니다. 이탈리. 마타도르가 벨리대? 벨리댄스. 처음부터 그러면 헉, 보내봐야지. 이 꼬마 악마 소환소년 사토루. 사토루! 오! <laughs> 어, 안 돼. 야! 야! 아, 역시 고방은 보내줘야 한다, 그래도. 우와! 우와! <laughs> 내가 더 큰 악마다! 어, 죽었네. 아, 잘 보내줘야 되겠다. 고방. 어, 야, 너무 빨라. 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괜찮아. 악마 연구가 있으니까 괜찮아.
아, 너무 욕심부렸어. 오래 보고 싶었어. 단독으로다가. 금방 된다! 금방 된다! 소환! 와후! 와! <laughs> 귀염. 아, 이제 다 보내줘야지. 체력은 좀 약하다. 빨리 죽네. 앞에 누가 많아야 되겠어. 사토루 허접이었노? 아니요. 우리 사토루한테 그러지 마요. <laughs> 귀엽잖아. 귀여우면 됐지 뭐. <laughs> 사토루 악마 카야핑. 그니까 개 귀여워. 예행. 악마 금방 깨긴 하겠다. No way. 아, 여기까지 가볼까? 헤헤. <laughs> 사토루 때문에 하는 거 아니고요. 맞고요. 아니고요. 맞고요. 오, 오, 야, 좀 세다. 행? 어쩔 텔레비전. 헉, 오, 그새 세졌어. 확실히 다르다. 어, 어, 치고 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지구나. 아니야, 다시 하면 이길 수 있어. 내가 처음부터 안 내서 그래. 내가 사토루 보려고 일부러 그런 거여가지고. 빨리 죽여! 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마계편을 무시하지 마세요. 나 이제 다 된 줄 알았지. 난 다 가졌으니까 다 된 줄 알았지. 흑사 말고 고박 나오세요. 알았어. 재수를 낼 때까지 좀 기다려볼 수 없을까? 어떻게 안 될까? 안 될까? 안 될까? 아, 안 될 것 같다, 그치? 아니야. 안 되네. 아, 안 되네. 살짝 각이 보였는딩. 알겠어. 냥돌이로 간다. <laughs> 어, 겁나 빨리 나와. 어! 그래, 빨리 죽여야 또. 어, 죽여야지 또 돈이 모이, 모이지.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이제 끝났다고 볼 수 있죠? 거의 완전히 그냥 결판이 났다고 볼 수 있죠? 아, 천사랑 에이리언이랑 뭐 잡다하게 많이 나와서 그래. 뭐가 많네.
됐어 됐어. 죽었어 죽었어. 자, speed up. 빨리 죽어 이것들아. 언제까지 나올까? 이걸 이기네? 이걸 이기네라니 당연히 이기지. 이걸 안 이기는 게 이상하지. 당연한 소리를 하네. <laughs> 지금까지는 내가 귀찮아가지고 대충 그냥 있는 덱으로 하려니까는 안 됐지. 아, 이겼다! 성공! <laughs> Yes! 마추픽추는 안 하시는 게 왜? 누나 귀여운 목소리 들려줘. 아, come on. 쉽지? <laughs> 뭘로 하지? 오랜만에 귀신 꿈꿨도 한번 해볼까? 나 귀신 꿈꿨다. 무서웠다. 흥. 너무 잘해. 마추픽추 그러면 해보겠어. 재수만 빨리 내면 돼. 재수야. 삭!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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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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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게 악마가 스테이지가 어려운 이유는 다른 속성적들이 나와서야. 그러니까 항상 이런 올라운드 애들을 챙겨가야 되네. 와, 이거, 야, 이거 쉽지 않긴 하나? 왠지 뭐랄까? 깰 수 있을 것 같달까? 왠지 뭐랄까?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것들아? 죽을 때가 됐잖아? 야, 쟤네가 저 파동 쟤네 때문에 그래. 쟤네가 진짜, 진짜 겁나 안 죽어. 돈은 안 주고, 진짜. 아, 어떡해. 왕부리새가 잘 안 죽네요. 음. 안 죽네. 문단 어때요? 그거 문단 같은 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감히 나의 승부욕을 자극해. 왕부리새를 갈리게 문어던지랑 사과 가져가 주세요. 그래? 레르 누나 수전증 있네. <laughs> 아니야, 이거 내 정신의 고민이야. 이렇게 가보자. 가보자. 마추픽추. 배가죠? 제발 이겨줘. 와, 많이 죽였는데. 굉장히 많이 죽였는데. 와, 재수 갈리면 거의 망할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무서워. 너무 무섭다. <laughs> 재수야, 안 죽어야 돼, 알겠지? 너도 눈치가 있으면 살아있... 말하자마자 죽었네? 저, 저기요? 예, 저기요? 오! 오! 죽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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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마만 죽이면 되는 거지?
아, 오, 오, 어쩌면 될 수도, 될, 어쩌면 될 수도 있겠어. 어쩌면, 어쩌면 나에게 희망이, 어쩌면, 야, 이거 너무 쫄린다. <laughs> 미쳤다. 야, 야, 되, 되겠는데? 되겠는데? 힘을 내요, 리린. 아, 저 악마가 진짜 최고봉이네, 빠옹이. 아, 이게 왜 안 되지? 배달 없으신가요? 있어. 배달의 민족 주문. 배미. 아, 배민? <laughs> 배민을 쳐버려. <laughs> 이거 뭔지 알지? 말하면서 치면은 <laughs> 이렇게 친다고. 어, 나 배달 있는데? 없나봐. <laughs> 없나봐. 코끼리만 남았으면 강무도 타이밍만 맞추면 좋지 않아요? 오! 괜찮은데? 마지막으로 해보자. <laughs> 아, 맨날 마지막이라고 하는디. 이렇게 한번 가보겠어? 아, 마추픽추 어렵네. 지금 레벨 이십사여서 그런가 봐. 괜찮아, 괜찮아. 해보는 거야. 아, 아, 맞다. 파동. 아, 파동. 아, 파동. 괜찮아. 지금이라도 알았잖아. 지금, 지, 아! <laughs> 마추픽추 가보도록 하죠. <laughs> 까먹고 문어단지 안 나서 그래. 아, 역시 난 멀티가 안 돼. <laughs> 헤헤이, 다 갈려요. 아, 얘만 내야 되겠다. 아, 안 되겠다. 아! 마추픽추 그만합시다. 못 계시는 것 같은데. 상처야. 난 이거 깨고 갈 거다. 나 오늘 무조건 깨고 간다. 일단 재수를 이제 하, 이십사 시간 <laughs> 방송하려고 마추픽추 하시는 거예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지금이야! 지금이야! 오! <laughs> 강무야? 어디 갔어, 강무야? <laughs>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laughs> 내가 방금 뭘 본 거지? 강무 한 번만 더 안 될까? 강무 한 번만 더? 야, 물러나. <gasps> 죽으면 삼십 통조림 쓰고 잡는 것도 방법이에요. 누굴 바보라나. <laughs> 내가 바보인 것 같아? 다른 데를 먼저 깨세요. 알았어. 그냥 그렇게 할게. <laughs> 안 되네. 악마빠옹 개쌤. 개발림. 도망가야겠다. 폭주한 클레 플레르? 아니야. 폭주 아니야. 꼬랑지 내렸다. 안녕. <laughs> 빠이빠이. 오늘 여기까지. 방종. 퓨.